제가 이 곡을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 저스틴 비버의 Red Eye라는 신곡인데 어, 노래 제목이 난 날아야 해, 날아가야 해 뭐 그런 가사인데 제가 어, 이 거리에서 거의 십몇 년 동안 버스킹을 했어요. 십몇 년 동안 버스킹을 하고 제가 지금 나이가 서른네 살인데 어, 애들 가르치는 일도 하고 있지만은 나이가 나이인지라 이제 춤을 내려놔야 돼가지고 저 이제 유월 달부터 버스킹 내려놓고 어, 요리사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요리사 자격증을 따려고 공부를 하고, 예, 이제 좀 그렇게 하려고. 어떻게 보면은 이 제드 친구들이 정말 고마운 게 저 오늘 거의 마지막 버스킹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오늘. 예, 가끔가다 이제 가끔가다 뭐 동생들 도와주러 많이 오겠지만 저도 이제 여기서 계속 자라왔고 이 홍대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같이 호응도 즐기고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이제 틱톡이란 플랫폼도 하고 있으면서 시끄러워 형이 말을 하고 있는데 떠들어? <laughs> 어, 틱톡이란 플랫폼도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예, 많이 영상에서 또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틱톡에다 쿠마라고 치면 제가 나오니까 많이 팔로우 눌러주시고 어, 제가 한 달 전에 이만을 찍었어요. 이만 찍고 이제 그 공약으로 취두부를 먹었거든요. <laughs> 취두부는 참 맛이 없었어요. <laughs> 네, 정말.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다 신나게 약간 우울한 얘기를 했으니까 신나는 곡이 있나요? 아, 위아래입니까? 아, 또 위아래. 위아래, 아, 위아래. <laughs> 웃어? <laughs> 맛있어? 그래서 맛있어? <laughs> 자, 좋습니다. 위아래 준비되면 바로 가도록 할게요. 나 뭐 맞췄어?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한 번 더. 자, 아시는 분들 같이 따라서 불러주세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나 몰라 순진한 척하는 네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go.
동공. 자, twerking 멋있게.
Oh,
Twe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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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rk.
탑승한 rolling cold coaster. Yeah, so such a monster.
자, 최대한 섹시하게. 돌리지 말고 너. 치지 말고 너.
좀 건드려 건드려 애매하고 흔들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후!
Why don't you know,
자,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up, up.
하, 하, 말투, 내 표정들.
날 헷갈리게 하면서 넌 흘리지 또 흘리지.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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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없는 척 모르는 척
어, 들었다 놨다 하면서도.
부리지 또 부리지.
자, 한 번 더 다시 준비.
빙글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너 아슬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너 그만 좀 건드려 건드려 애매하고 흔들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하, 하.
Do what you wanna, 약 올리지 말고 내게 확신을 줘. 난 쓸데없는 말은 불필요해 필요해. 장난 아닌 듯이 나 성급하게 필요해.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위아래 위 위아래
자, 마지막 다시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한 번 더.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자, 마무리는 깔끔하고 섹시하게.